어느 날 아내가 갑자기 이혼하자고 했다. 하지만 이유를 모르겠다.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했는지. 매일 아내와 같이 밥을 먹었고 매일 아내와 같이 잠을 잤다. 이거 있잖아.
고마워.
아니, 뭐가 고맙단 거지?
뭐 좀 마실래?
아씨. 저거 엄마 주려고 산 건데 어떡하지?
그냥 가는 거야?
어,
나 안아주고 가야지.
아, 갑자기 왜 이래?
손 한 번만 잡아줄래?
불편해 죽겠네, 씨.
사랑한다는 말이 듣고 싶어.
아, 엄마 거라고 말해야 하는데, 씨.
키스해줄래?
아, 불편해 죽겠네, 씨.
제가 여자친구한테 프로포즈 해야 되는데 대리님 어떻게 하셨어요?
응? 프로포즈? 글쎄, 어떻게 했더라? 나랑 결혼해주면 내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명품 가방 사줄게. 아, 아내에게 했던 약속이 떠올랐다. 왜 이제서야 그 약속이 떠오른 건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던 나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던 당신이 해주었던 모든 게 당연하게만 생각했다. 하지만 그건 당연한 게 아니었다. 그건 당신의 사랑이었다. <laughs> 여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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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아내가 미치도록 보고 싶었다.
고마워.
저 가방은 설마... 여보!
다치지 않았나 봐.
저거 우리 엄마 가방이야? 아니, 그때 내가 준 가방이야? 말 좀 해봐. 그 가방 사실 엄마 주려고 산 거야. 네 건 다음에 사줄게. 미안해. 아, 겨우 말했네.
나 밤새 많이 생각해 봤는데 무조건 따라줬으면 좋겠어.
어? 갑자기 이게 무슨... 내가 뭐 잘못했나? 어... 매일 사랑을 느끼다.
사랑한다면 덴티스테.